자, 제일 먼저 다음 중 간호 역사 학습의 목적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물론 뒤쪽에 이렇게 정리를 해서 놔뒀어요. 문제 푸시고 나서 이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충분합니다. 자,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어, 간호 가치관의 변화를 파악하고 그 중에 특정 가치관 중심으로 생각을 정립할 수 있다. 뭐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평가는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특정 가치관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역사를 바라보는 시각은 뭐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간호학과 관련된 법학, 정치학, 사회학 등을 자세히 이해할 수 있다. 간호학이 법학, 정치학, 사회학하고 관련이 있나요? 사회학은 조금 영향이 있을 수 있고요. 법학이나 정치학 뭐 이런 것들은 뭐 간호 정책, 의료 정책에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간호학하고는 관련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간호 직업에 대한 의미를 발견하고 간호 직업에 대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다. 직업에 대한 자긍심, 음, 좋은 얘기예요. 근데 정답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역사 공부하고 직업의 자긍심을 가지는 거하고 관련이 있는지는 나중에 뒤쪽에 요약된 내용을 보면서 한번 검토를 해보죠. 당면한 간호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다. 완벽하게 해결할 수 없어요. 의료 뭐 시설이라든지 뭐 기술이라든지 약물이라든지 이런 건 계속해서 개발이 되어지고 있고 새로운 치료법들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과거의 방법일수록 예, 현재를 해결 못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다섯 번째, 과거 역사와 전통을 인식하고 미래 간호의 방향을 제시하거나 설계할 수 있다. 이게 역사하고 좀 관련이 많은 예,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오 번을 찍는 게 맞겠죠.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간호 역사 학습의 필요성이라고 되어 있고요. 세계적인 사건과 변화들이 간호사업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예, 이런 것들을 알아볼 수 있고요. 자, 전체적인 역사의 흐름 속에서 아까 지문에 요 내용이 있었죠. 간호사업의 위치, 간호사업의 가치를 알기 위해서다. 가치관 얘기 없죠. 세 번째, 간호 지도자들의 시대적 상황 대처와 시대 변화에 대한 기여를 알기 위함이다. 그렇죠. 시대적 상황에 이 지도자들이 어떻게 대처했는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시대를 변화하게 했는지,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하는 거죠. 과거에 대한 이해는 현재나 우리의 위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날 간호 문제 해결을 위한 의사결정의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현재 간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고요. 잘못된 점이나 시행착오 같은 것들을 알고 있으면 현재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역사와 전통을 바로 인식하고 판단하여서 미래의 간호사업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다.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는 거, 미래 사업 방향을 제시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과거를 알면서 현재를 이해할 수 있고요. 사실은 여기 이제 공부를 하는 목적이 되는 거고요. 어, 공부하는 동안에 이런 것들은 뭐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그런 내용들이겠죠.